쓰리콤보. 지렁이 가져왔어.
지렁이요?
와, 나 근데 진짜 무서워하거든.
안 보이는데요?
와,
어? 꿈틀거 꿈틀거린다.
우와, 우와.
와.
너무 싫어.
진짜 너무 큰데요?
좀 있으면 이제 성민이 형 오죠.
네.
아니 그럼 성민이 형 왔을 때 아름님 지금 스타 좀 뜨자고 좀 이렇게 말을 좀 해줄 수 있어요?
네. 대표님한테요?
네.
아, 네.
아니 스타 잘하잖아요.
네.
스타를 진짜 잘해요. 진심으로. 제가 졌어요.
아 진짜요?
저는 그만큼 사람 새끼가 아니에요.
근데 원래 못 하시긴 하니까요. 네.
아씨. 가뜨남의 어, 주인공 우리 또 회계팀 리액션 아예 아니, 박수를 좀 부탁드릴게요. 뭐 야호라든지 감사합니다.
양보. 와.
우리 회계팀이 또 이렇게 미모를 담당하고 있고 어, 지금 여기서 또 가뜨남에서 굉장히 활약을 잘하고 있어요. 예, 아, 회계팀 항상 항상 감사합니다. 항상. 자, 우리 가뜨남의 우잼수.
왜 뭐야? 아까 찍었잖아.
아니 소개하는 것만 찍은 거야.
아 수상.
아, 아유 뭐해?
나 스타 스타 좀.
아, 꿈틀이 먹을래?
아, 깜짝이야. 그러니까 이거를 건물을 지으면서 동시에 이렇게 해야 되는 거니까.
멀티를 해야 되잖아.
음.
나도 이거 자기 전에 계속 봐 이것만.
그러니까 이게 중간에 이거를 피해줘야 되거든.
어, 왕꿈틀이. 왕꿈틀이 형한테 줬다.
너 손 씻었어?
손 씻었지? 나 맨날 씻고 다니잖아. 나 유주 아빠야.
음. 어 이거 좀 쓰냐? 콜라맛 말고 저걸 줘. 와 뭐야? 와 이거! 아! 와 뭐야? 와 이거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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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뭐야? 뭐야? 어디 갔어?
저기 저.
형, 형 잠깐만 기다려봐. 여기 있어.
어디? 아! 아! 아 뭐해? 아 뭐해? 아 뭐해?
먹을 뻔했네. 진짜 아니야 이거. 먹을 뻔했잖아 왕꿈틀이 이거. 진짜 우와 씨.
나 형, 나 형,
진짜 왕꿈틀이잖아. 이거 양교야.
나 형 완전 배려해준 거야.
형 좀 쉬게 냅둬 제발. 왜 그래?
아니 사람 움직여 어떡해. 어.
와, 그거 잡아? 와, 잡는다. 형 왔어요?
어, 아 힘들어.
뭐야? 어디에 있어요 오늘?
나 어깨 운동.
어깨요? 왜요?
계란 하나 먹어야지.
음. 아, 형 바로바로 단백질 넣어버리는구나.
아, 무조건 무조건.
야, 프로틴, 프로틴을 그냥 대단하 대단해.
야, 전준아, 너 뭐해?
네. 아 그냥 인스타 보고 있었어요.
스타?
예.
스타 뭐 씨, 하지도 못하면서 뭔?
아니 근데 어 이분 잘하시던데요?
대표님
제가 졌어요.
왜?
저랑 스타 20만 원 내기해요.
아니 잘해요. 칠 수 있어요. 저 졌어요.
아,
진짜로 아까 졌어요. 제가 스타 보고 있는데.
20만 원. 아, 알았어. 형 얘기 중이잖아. 20만 원 보여주고 얘기해.
저 진짜 20만 원 있어요.
너가 20만 원 잃었어, 전준아?
예.
뭐? 진짜 하자고? 그러면 나는 마우스로만 할게.
진짜로?
어, 난 마우스로만 할게.
오케이.
에이, 장난치는 내가 이거 무조건 이기지.
빨리 해요. 한 판 해요.
진짜야?
진짜로? 진짜로.
그럼 여기 걸고 얘기해, 걸고.
대표도 20만 원 주세요, 그러면.
어, 나 여기 있어, 나는. 나는, 난 있어.
진짜 있어요? 저 방금 이거 딴 거라서. 어?
20?
응.
진짜로?
진짜로.
왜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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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거, 야, 부스럭거리지 마. 니네 가서 알려주려고 그러지. 아, 잠깐만. 아이, 이 새끼가.
아, 놓쳤어요. 꿈틀이 안 먹어요?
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. 살찌야. 방금 운동하고 왔는데.
이 정도 먹어도 돼요.
아, 이거, 이거, 이건 당이 너무 많아서 안 된다니까, 이런 거 먹으면.
젤라틴이랑 젤라틴이랑 괜찮다니까요.
아이, 참, 그게 안 된다니까, 마.
네, 형 진짜
잠깐만.
또 입, 또 입 안으로 넣어주면 바로바로 먹는다니까요.
지면 어떡해요?
맛있다니까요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20만 원 빵이야.
아니 아까 마우스만 쓴다고 하지 않았어요?
그냥 지금 양손 다 쓰고 계세요 지금.
얘 조용히 해라, 진짜로. 좋은 말로 할 때. 형 지금 예민하니까. 아! 잠깐만, 잠깐만.
아 꿈틀이 맛있다.
자, 아이씨, 잠깐만. 자, 새끼 오늘 왜 이럴까, 씨.
어 먹어요 꿈틀이.
아 잠깐만. 아 이건 좀 하는데 이 새끼야 진짜 포장만 없이. 왜 이래? 야, 양교야, 잠깐만.
아 좀 먹어요.
20만. 야, 그리고 여기가 안 들리는 거야?
왜요?
이게 이게 여기서 여기서 소- <laughs> 야 이게 여기 소리 나는 거였네.
왜 안 돼?
나 몰랐네.
그러네. 아, 아, 아.
응.
맛있죠?
우와?
새콤달콤하지?
아, 얘 어디 있는 거야? 야!
위치부터 찾아요, 위치부터.
야, 아름아, 너 몇 시야? 11시 갔다 왔는데? 응. 재밌다. 아름이 됐죠? 아름이 아! 씨. 야봐. 나 이게 뭐야? 너 저거 뭐야?
지렁이요.
장난치지 마야.
지렁이요.
진짜 장난치지 마.
지렁이요.
어디 갔어?
어디 있어?
야, 저 빨리 주워.
저 의자 밑에 있어.
야, 너 그거 뭐야?
아니야 왕꿈틀이겠지.
야, 야, 저 들어가잖아. 씨. 빨리 주워. 저 주워.
아니라니까 왕꿈틀이라니까
주워.
아니
왕꿈틀이라니까
진짜 주워.
왕꿈틀이잖아요. 이거 왕꿈틀이잖아요.
왕꿈틀이라니까.
주워.
어 왕꿈틀이 이거 왕꿈틀인데 왜 그래요?
주워. 진짜. 야, 너.
왕꿈틀이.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.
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.
쓰리콤보. 구독과 좋아요.